2026 야마하 242 리미티드 S는 프리미엄 수상 레저 시장에서 가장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럭셔리 스포츠 보트로 야마하의 최신 기술과 고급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이다. 이 보트는 가족 레저, 프리미엄 크루징, 워터스포츠 등 다양한 목적에 맞춰 설계되었으며 탁월한 안정성, 강력한 성능, 정교한 조종성을 통해 수상 활동의 질을 극대화한다. 야마하가 오랜 기간 축적해온 마린 엔지니어링 기술의 집약체로 평가받으며 2026년형 모델은 기존의 장점은 유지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향상을 모두 이뤄낸 점이 특징이다. 242 리미티드 S의 가장 큰 매력은 야마하 특유의 저소음 고출력 마린 엔진이다. 트윈 고출력 엔진 시스템은 부드럽고 빠른 가속을 제공하며 높은 파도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할 수 있다. 또한 엔진 소음과 진동을 최대한 억제하여 조용하고 여유로운 크루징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다. 연료 효율성까지 향상된 2026년형 엔진은 장거리 이동에도 부담을 줄여주고 어떤 수상 환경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으로 안전한 주행을 돕는다. 야마하가 자랑하는 제트 드라이브 시스템 역시 이 모델의 핵심 요소다. 프로펠러 없이 물을 분사하는 제트 방식은 안전성을 크게 높이며 수심이 얕은 수역에서도 문제없이 운항할 수 있는 장점을 지닌다. 제트 드라이브는 회전 반응과 조종 성능이 매우 뛰어나 정밀한 핸들링이 가능하고 초보자도 쉽게 배를 다룰 수 있게 해준다. 또한 최신 read and return control 기술이 적용되어 저속에서도 정확한 움직임을 구현하며 정박이나 좁은 구역에서의 운항이 훨씬 편리해졌다. 2026 야마하 242 리미티드 S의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외관을 중심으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다. 매끄럽게 다듬어진 선체 라인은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위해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선체 색상과 그래픽은 더욱 세련된 하이엔드 이미지로 완성되었다. 넓고 편안한 보우, 선두, 좌석과 깊은 코크핏 공간은 탑승객 모두에게 안정적인 자세를 제공하며 고급 소재로 마감된 쿠션과 내열 내염 기능이 강화된 시트는 장시간 탑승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다. 242 리미티드 S에는 수상에서의 여가 활동을 한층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 특히 야마하의 유명한 swim platform, 수영 플랫폼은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개선되었으며 물놀이 후 바로 앉아 휴식할 수 있는 라운지 형태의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다. 물놀이 장비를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방수 처리가 된 compartment는 실용성을 높여준다. 또한 오디오 시스템은 고출력 프리미엄 스피커가 보트 전체에 균형 있게 배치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강력하고 깨끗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 또한 야마하 코넥스트 디지털 제어 시스템은 242 리미티드 S의 기술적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린다.
대형 터치스크린을 통해 항해 정보, 엔진 상태, 조명, 오디오, 드라이브 모드 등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조종 미숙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는 안전 관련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 이런 디지털 통합 시스템은 사용자가 보트를 마치 차량처럼 편하고 자연스럽게 다룰 수 있게 한다. 보트 내부는 가족 레저에 적합하도록 넓고 여유 있는 공간 구성이 돋보인다. 최대 승객을 넉넉히 수용할 수 있는 좌석 배치, 용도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 모듈형 시트 구성, 넓은 장비 보관 공간은 장시간 크루징이나 워터스포츠 활동에 매우 유리하다. 컵홀더, USB 충전 포트, LED 무드 조명 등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디테일은 고급 보트로서의 품격을 보여준다. 2026년형 야마하 242 리미티드 S는 안전성 면에서도 뛰어난 평가를 받는다. 견고한 구조 설계와 충돌 흡수 기능, 최신 센서 기반 경고 시스템, 안정적인 high free profile 선체 디자인은 모든 상황에서 뛰어난 균형 감각을 제공한다. 높은 파도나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며 경험이 적은 사용자도 안전하게 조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그 결과 야마하 242 리미티드 S는 패밀리 레저보트로서 최상의 선택지이며 다양한 활동을 즐기고 싶어하는 사용자들에게 매우 적합한 모델이다. 워터스포츠, 크루징, 해상 피크닉 등 어떤 목적이든 완벽하게 대응하며 프리미엄 보트 시장에서 야마하 브랜드의 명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모델로 평가된다. 기술, 편안함, 디자인, 안전성 모든 부분에서 빠짐없이 완성도를 갖춘 2026 야마하 242 리미티드 S는 수상 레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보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